물 1리터에 소금 3스푼을 녹여서 끓이세요. 물이 끓는 동안 오이를 4등분해서 4쪽으로 칼집을 냅니다. 물이 끓으면 뜨거운 채로 손질한 오이에 붓고 20분간 절이세요. 부추 한 줌을 1, 2cm 길이로 잘라주세요. 당근 채를 만드시고요. 양파 반개, 마늘 10쪽, 식은밥 3스푼에 멸치액젓 6스푼, 매실액 3스푼을 섞고 곱게 갈아주세요. 부추, 당근, 갈아놓은 재료에 고춧가루 4스푼을 섞고 오이가 절여지는 동안 불립니다. 절인 오이를 건져내서 물기가 빠지게 열린 부분을 아래로 가게 해두세요. 부드럽게 절여진 오이에 소를 채웁니다. 참깨 솔솔 뿌려서 마무리하세요. 바로 드시면 아삭아삭 씹는 맛이 좋고 익을수록 시원하고 감칠맛이 좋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